어? 왜 못 나와? 어? 지금 일어나서 안 예쁘다고? 아, 참. 예쁘지 않아도 돼. 만나고 싶어.
여보, 들었어? 그러고 보니까 나는 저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네?
그야 당신은 예쁘지 않았던 적이 없었으니까. 오!
왜 그래?
아니야. 당신 얼굴이 너무 눈부셔서.
아유, 참. 그러고 보니 얼마 있으면 당신 생일이잖아. 뭐 가지고 싶은 거 있어?
생일 선물? 벌써 받았잖아.
어? 난 뭐 준 기억이 없는데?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당신이야.
와, 멋있어.
나 헤어스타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
어? 왜요?
아니, 글쎄, 우리 남편이 나한테 헤어나올 수가 없대.
<laughs> 언니, 옷이 너무 이쁘네요. 이거 어디서 산 거예요?
왜? 뭐가 이상해?
언니, 아니네요. 천사표가?
너도 참. 하긴 천국에서 떨어질 때 좀 아프더라.
아, 정말 여기 테이블이 마음에 안 들어.
어? 왜?
아니, 이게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있잖아.
저 하늘 위엔 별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바닷속엔 물고기만 있는 게 아닌데 왜 내 마음속엔 너만 있을까?
언니, 뭐 떨어뜨렸어요.
뭘까? 내 아름다움? 내 아름다움? 내 아름다움?
속이 답답하고 느글거릴 때는 지글분식 지글탕. 오래 끓인 진한 육수와 불고기 베이스의 환상적인 조합. 매콤달콤한 지글탕으로 느끼함을 날려버리세요. 지글분식 지글탕.
어? 나 어디냐고? 어디긴 어디야. 네 마음속이지.
아, 그만해.
지글분식 지글탕. LA 시티센터 푸드코트 내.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데카르트는 한 글자를 빼먹었더라고. 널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매콤달콤 지글분식 지글탕 LA 시티센터 2층 푸드코트 내 213-674-7492 213-674-7492.
모세는 홍해를 갈랐지만 그녀는 내 마음을 갈라버렸어요. 누가 내 마음을 붙여줄까요? 내 두 조각난 심장.
화분이 깨져도 그 안에 식물이 죽지 않는 것처럼 네 심장이 깨져도 너의 사랑은 죽지 않을 거야.
맞아요. 오빠의 심장에 피가 식기 전에 오빠의 사랑은 식지 않을 거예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어?
나한테 어떤 존재냐면 180cm에 70kg이랄까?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내 전부라고.
그 마음 이해합니다. 나도 늘 당신한테 미안해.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당신을 언제나 사랑하겠다는 약속 지킬 수가 없을 것 같아.
어? 갑자기 왜?
자꾸만 네가 더 좋아지는데 어떻게 그래? 지금 이 순간도 아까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데.
가지가지 한다. 여섯 놈이 있는데 다 똑같네.
하지만 지글분식의 꼬마 김밥은 비슷해 보여도 전부 달라요. 매운 어묵, 소불고기, 소세지, 김치, 멸치, 우엉 등 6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요. LA시티 센터 2층 푸드코트 내 지글분식 213-674-7492 213-674-7492.
이런 이런 꼬마 아가씨. 장난꾸러기네.
LA시티 센터 2층 푸드코트 내 지글 분식.
지금 이 순간도 아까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데.
누구를?
고로 존재한다. <laughs>
내 심장이 깨져도. 아, 너 심장. <laughs>
지금 이 순간도 아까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고 있단 말이야. 다시 다시. 이거 진짜 정말. 어우.
'Cause I'm on fire, fire, getting higher. When they tell my story, I'll be blazing with glory. Yeah, yeah, yeah. I'm on fire.